It all starts with a dead girl.
어린 소녀가 누군가에게 쫓기고 결국 살해당하는 꿈을 반복해서 꾸는 마리안에게 자신을 토마스라고 밝히는 알 수 없는 남자에게 걸려온 전화를 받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죽은 소녀로부터 시작됐다 라는 통화 내용과 함께 니와 리조트로 찾아와 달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니와 리조트를 향하며 본격적으로 마리안의 여정이 시작하게 됩니다.
What? What the fuck is this?
더 미디엄은 심리적 공포 게임입니다. 점프스케어가 가득한 공포 게임을 원하셨다면 이 게임과는 맞지 않습니다. 주 게임 플레이는 퍼즐을 풀면서 스토리의 전모를 밝히는 것이 주이며 주인공인 마리안이 두 세계에서 영적 능력을 통해 퍼즐을 풀며 진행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현실 세계와 영적 세계가 화면이 분할된 상태에서 진행하는데 현실 세계에서 막혀있는 곳은 영적 세계를 통해 마리안의 능력 중 하나인 유체 이탈을 이용하여 진행합니다. 이는 퍼즐을 풀거나 또는 세계관의 미스터리를 밝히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하죠. 특히 현실 세계와 영적 세계가 화면이 분할된 상태로 진행한다는 점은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의 마리아는 어둡고 슬픔이 가득한 장소를 외롭게 돌아다니는 느낌이라면 영적 세계에서의 마리안은 잔혹하고 두려움이 가득한 지옥의 모습을 돌아다니는 느낌입니다. 이러한 두 화면의 대조를 통해 심리적 공포를 굉장히 잘 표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게임의 전체 구성은 단지 퍼즐을 풀면서 진행하는 구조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게임을 하면서 심연이라는 적이 등장할 때는 은신 플레이로 진행합니다. 문제는 은신 플레이를 할 때에 느끼는 단점인데, 심연이라는 적은 처음에는 영적 세계에서만 만나는 적이라 마리안의 능력인 영적 폭발을 이용해 잠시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어느 순간부터 마리안을 쫓아 현실 세계까지 침입하게 되는데, 이때는 현실 세계인지라 마리안의 영적 폭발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숨을 참고 앉아서 다녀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아쉽게도 쉽게 돌파할 정도로 무난한 난이도라는 거죠. 이러한 은신 플레이를 하는 곳은 조그마한 장소에서 주변에 배치되어 있는 오브젝트 사이에 숨는 방식인데, 심연이라는 적 역시 단순히 주변을 배회하기만 할 뿐 갑작스런 돌발 행동을 통해 플레이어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는 그러한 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현실 세계든 영적 세계든 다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쉽게 말해 압박감이 느껴지는 플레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액션 게임이 아닌 내러티브 게임이기에 이야기 중심적인 게임에서 흔히 나오는 단점이기는 합니다. 아무튼 엔딩까지 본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뭔가 애매하다는 점입니다. 마케팅을 통한 두 세계에서의 화면 분할은 혁신적인 것처럼 표현했지만 실상은 퍼즐을 풀기 위해 방에서 강조 표시된 사물을 찾아 돌아다니며 진행하는 구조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막혀있는 곳을 뚫기 위해 영적 세계 사이를 넘나들며 진행을 합니다만, 그저 사물을 찾아 돌아다니며 영적 폭발을 이용하거나 또는 면도칼을 이용해 막혀있는 곳을 뚫게 되는 직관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로 인해 영적 세계에서의 퍼즐 메리트가 그리 유용하게 잘 쓰이지는 않은 듯해요. 그나마 유용하게 잘 사용한 파트가 있기는 합니다. 시계침을 이용해 세계 사이의 교차점을 보여주는 기믹이 등장하기는 합니다만, 다른 퍼즐들처럼 이 기믹 역시 직관적인 구조인지라 아쉬웠고 이러한 기믹을 다시 쓰인 곳이 없습니다. 공포게임은 비주류 장르이기 때문에 이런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은 점프스케어가 많은, 즉 원초적인 공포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더 미디엄은 딱 한 번 점프스케어가 존재하고 그 이후로는 아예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공포게임을 굉장히 무서워하는 사람인데 그 점프스케어 부분 말고는 공포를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점프스케어가 많은 공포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애매한 게임일 수가 있어요. 물론 심리적 공포 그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영적 세계에서의 디자인은 잘 선보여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작품이지만 한국어가 없을 뿐더러 한국에서는 이러한 장르가 비주류 장르이기 때문에 선뜻 추천할 만한 작품은 아닌 듯 합니다. 저는 더 미디엄과 같이 어드벤처 장르의 스토리의 전모를 파헤치는 게임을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 게임의 주 요소는 퍼즐을 풀며 스토리의 전모를 밝히는 내러티브 게임이기에 공포게임에서 점프스케어 및 긴장감이 없는 상태로 게임을 진행하는 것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것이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독특하고 괴기스러운 아트 디자인을 선보이는 미스터리 중심의 호러게임을 원하셨다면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더 미디엄은 취향이 많이 갈리는 게임이기는 합니다만 게임 자체로 봤을 때는 스토리텔링 및 연출이 흥미있게 잘 짜여진 구성이라 내러티브 게임에서 잘 만든 축에 속하는 편이죠. 플레이어의 흥미를 계속 유발시키는 장치들이 잘 되어 있거든요. 아무튼 게임 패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미디엄을 무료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현재 한글 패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게임 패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디렉토리, 즉 파일 접근이 불가능해서 추후에 한글 패치가 나온다면 이용할 수는 없을 듯 합니다만 한번 게임 패스를 즐겨보신 후 취향에 맞으시다면 추후에 스팀으로 구매하셔서 즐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기에 영상을 보시고 난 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영상 퀄리티를 더욱더 높이는데 도움을 주실 수 있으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